십만 원으로 매일 일 퍼센트씩의 수익을 올린다면 얼마가 될까요? 안녕하세요, 상승효과입니다. 누구나 갖고 있는 돈 십만 원이죠. 이 십만 원으로 투자를 시작합니다. 매일 일 퍼센트씩 수익을 낸다면, 그리고 이 수익이 복리로 계속해서 쌓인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런 식의 투자가 되는 거예요. 첫째 날 일 퍼센트 수익을 올려서 원금 십만 원에 수익 천 원, 도합 십만 천 원이 됩니다. 두 번째 날 수익률 일 퍼센트가 나죠? 십만 천 원에 일 퍼센트 수익 천십 원입니다. 이 돈을 원금에 가산하면 십만 이천십 원, 이런 식으로 계속 수익이 쌓여간다는 가정을 한 거예요. 마지막 십 일째 십일만 원, 달리로 그냥 일 퍼센트씩만 수익을 천 원씩만 낸다면 십 일이면 만 원이죠. 이 만 원보다 사백육십이 원이 더 붙은 거예요. 달리보다 사 점 육 퍼센트가 더 붙은 겁니다. 열 번 반복을 했을 때. 하지만 이 행위를 일 년, 이 년, 삼 년, 오 년, 십 년 계속해서 해나간다고 가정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정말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집니다. 이 수익이 계속 누적을 해간다. 첫째 날 십만 천 원입니다. 하지만 일 개월째 삼십 일 반복을 한다면 이 십만 원은 무려 십삼만 사천칠백팔십오 원이 돼요. 물론 원금의 수익이 가산되는 형태가 아니라 그냥 십만 원에 일 퍼센트, 천 원씩 삼십 일 동안 가산하면 삼만 원이죠. 큰 차이는 없어요. 삼만 원에 사천칠백팔십오 원이 더 붙은 겁니다. 그런데 이 수익이 삼 개월 동안 지속된다면 무려 이십사만 사천팔백 원이 됩니다. 육 개월 동안 계속한다면 오십구만 구천 원, 일 년이면 삼백칠십팔만 원, 이 년이면 일억 사천이백, 삼 년 무려 오십사억이에요. 십만 원이 두 배가 되는 기간, 삼 개월이 채 안 걸렸습니다. 육 개월째는 여섯 배가 되죠. 일 년이 지나면 삼십팔 배, 어마어마한 수치로 계속해서 늘어난다는 거예요. 오 년이 지나면 어떨까? 칠조 칠천억입니다. 십 년이면 읽기도 어려워요. 간단하게 우리가 볼 수 있는 한글로 표현을 해볼게요. 자, 십만 원으로 시작합니다. 육 개월째 육십만 원, 일 년이면 삼백칠십팔만 원, 이 년이면 일억 사천, 삼 년이면 오십삼억 구천, 오 년이면 칠십칠억, 십 년이면 오 회 구천이백구십사경 원입니다. 셀 수도 없는 의미 없는 숫자가 돼버렸죠. 여러분들이 쉽게 볼 수 있는 에이포지 종이 있잖아요. 그 종이를 반 접습니다. 높이가 두 배가 돼요. 근데 이 에이포지를 스물두 번만 접게 되면 그 높이는 지구에서 달까지 달하는 높이가 돼버려요. 이게 복리의 무서움입니다. 이 결과가 말해주는 건 뭘까요? 그냥 허무맹랑한 숫자 노름일까요? 우리가 여기서 캐치해야 될 건 이겁니다. 꾸준한 수익의 중요성, 그리고 작은 돈의 미래 가치예요. 불과 십만 원이란 작은 돈으로 시작을 했지만 꾸준히 매일매일 일 퍼센트씩 수익을 내간다면 물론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야 되겠죠. 하지만 어쨌든 그런 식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내갈 수 있다면 그 돈은 복리로 쌓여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어마어마한 돈으로 바뀐다는 거죠. 아까 전에 그 계산식에서 우리가 만약에 중간에 그 십만 원이랑 원금 그게 조금이라도 손실을 입거나 수익이 중단이 되거나 한다고 한다면 아까 같은 그런 어마어마한 수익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원금을 잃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꾸준하게 크지 않더라도 작은 수익을 꾸준히 내가는 거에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많은 분들이 일 년 목표 수익률 사십, 오십 퍼센트, 심지어 몇 배 이상의 수익률을 바라는 분도 많아요. 그래서 그 목표를 달성하려고 되게 무리한 투자를 합니다. 투기적으로 투자를 하죠. 하지만 그렇게 해서 돈을 잃는다면 이런 복리의 효과, 의미가 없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작은 돈의 미래가치, 우리가 우습게 보는 천 원, 이천 원, 일, 이만 원, 십만 원, 그냥 담배 피고 커피 한 잔 마시고 술 한 잔 먹고 이렇게 끝날 수 있는 돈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잘 굴리기만 한다면 이 작은 돈들, 미래의 어마어마한 자산으로 바뀔 돈들이라는 거죠. 우리는 꾸준한 수익, 그리고 작은 돈의 미래가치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물론 이 사례처럼 일 퍼센트 일복리로 매일 일 퍼센트 수익을 내기는 어렵습니다. 이런 상품도 없고요. 매일 일 퍼센트 수익이라면 달리로만 하더라도 일 년에 삼백육십오 퍼센트죠. 일 년에 세 배 이상 수익을 내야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십만 원만으로 투자한 사람도 없죠. 우리는 더 많은 돈, 더 많은 종잣돈을 가지고 굴릴 수 있어요. 매일 일 퍼센트씩 수익을 낼 필요도 없다는 거죠. 이런 매일 일 퍼센트의 수익, 이런 상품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 다섯 가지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어요. 뭘까요? 먼저 최대한 빠르게 그리고 많은 종잣돈을 모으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문제죠. 종잣돈, 많은 분들이 우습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종잣돈을 모으면서 공부를 하면서 투자자로서 내가 성장해 나가려는 노력을 하기보다는 그냥 돈이 생기는 족족 투기적으로 투자를 하거나 공격적으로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돈을 잃죠. 돈의 중력은 사라져요. 하지만 일정 수준, 가급적 빨리 의미 있는 종잣돈을 모으게 되면은 아까 보셨던 안정적인 복리 투자 시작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금액이 크면 클수록 그 돈이 불어나는 속도는 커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최대한 높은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우리의 노력, 이것도 우리가 선택하는 거예요. 수익률이란 거는 사실 실력의 영역입니다. 우리가 어떤 공부를 하고 어떤 경험을 쌓고 어떤 나만의 투자 원칙을 통해서 또 다양한 투자 상품을 내가 알므로 해서 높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것, 이거는 결국에 내가 공부하고 손품 발품 팔고 경험을 통해서만 할 수 있는 거예요. 노력이나 공부 없이, 손품 발품 없이 이런 복리 투자 불가능하죠. 또 아까와 같은 그런 투자는 최대한 내가 시작을 빨리 해야 돼요. 내가 지금 사회 초년생이다, 대학생이다, 너무 좋습니다. 하지만 서른, 마흔, 쉰, 나이가 많아도 상관없어요. 내가 그 회전을 얼마나 잘할 수 있느냐, 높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느냐, 거기에 따라서 수익률이 높아지고 복리로 많은 회전을 할 수 있다면 돈이 불어나는 속도는 빨라질 수 있으니까요. 내가 얼마나 최대한 빨리 시작을 하느냐에 따라서 미래의 수익이 바뀝니다. 모을 수 있는 돈의 크기가 달라진다는 거죠.
그리고 복리투자. 복리투자는 원금에 그게 다시 원금이 되고 이 과정을 반복하는 거예요. 저의 책 부의 알고리즘에서 제가 소개해드린 내용이에요. 복리를 제대로 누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첫 번째, 원금을 잃지 말아야 돼요. 두 번째는 수익금을 반드시 재투자해야 됩니다. 돈 벌었다고 원금이나 수익금 빼서 소비하고 하고 싶은 거 하고 이런 게 아니라 다시 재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죠. 앞서 보셨듯이 복리는 장기간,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그 효과가 배가 돼요. 제곱에 비례하기 때문이죠. 복리의 개념은 내가 최대한 일찍부터 많이 굴려야 그 열매가 나중에 더 커질 수 있다, 이런 개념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얼마 전에 카푸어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사회가 불안하고 월급 모아서 집 못 사고 할 수 있는 게 없다, 이런 생각 때문에 차라리 내가 즐길 수 있는 좋은 차라도 사자, 이런 심리가 팽배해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그럴수록 미래가 불안하고 상황이 안 좋을수록 미래를 위해서 투자하고 미래를 위해서 현재를 갈아 넣자는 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 무엇을 통해서 어떻게 굴릴지 이것도 우리가 선택하는 거예요. 주식으로 할지, 코인으로 할지, 부동산으로 할지. 돈을 굴릴 수 있는 방법은 아주 많습니다. 나에게 맞는 효율적인 걸 찾아서 그 방법으로 내가 굴리는 것. 근데 그것 또한 내 공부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예요. 많은 경험. 내가 이거저거 많이 해보고 많이 알고 많이 알아야지만 선택의 여지가 범위가 넓어지죠. 결국에 내가 많이 공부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선이 복리, 이 선은 달리입니다. 복리는 이렇게 시간이 감에 따라서 급격히 증가하죠. 반면에 달리는 선형적으로 이렇게 일자로 선형적으로 증가합니다. 우리의 자산은 복리로 증식된다는 걸 잊으시면 안 돼요. 이게 핵심입니다. 이 임계점, 여기에 도달하기까지는 달리나 복리나 비슷해요. 하지만 이 순간부터, 임계점이 지나고 난 후부터 달리 그리고 복리는 어마어마하게 그 차이가 벌어지게 돼요. 결국에 이 임계점까지 내가 얼마나 빨리 도달할 수 있느냐, 그리고 임계점까지 얼마나 버틸 수 있느냐, 이 싸움인 거예요. 산수를 하자면 천만 원 더하기 천만 원, 이천만 원이죠. 하지만 투자는 그게 아니에요. 이천이 아닙니다. 삼천, 사천도 낼 수 있어요. 이 기본 개념을 머릿속에 넣어 두셔야 돼요. 조급해하거나 미래가 불안하다고 포기하지 말자는 거죠. 투자에서는 일 더하기 일이 이가 아니니까요. 특히 젊은 분들, 월급으로 언제 모아서 집 사지? 아니면 뭐 이 돈으로 언제 목돈 만들지? 종잣돈 언제 모아서 언제 굴려? 내가 한 달에 백만 원 저축하는데 십 년 모아봐야 일억 이천인데 그걸로 뭘 하겠어? 그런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은 눈에 안 보이죠? 백만 원씩 십 년 모으면 일억 이천이 될 것 같죠? 하지만 그게 아닙니다. 종잣돈을 모아서 효율적으로 굴리기 시작하면 그 종잣돈 삼천만 원은 오천이 되고 일억이 되고 오억, 십억이 된다는 거예요. 이 복리의 힘을 간과하면 안 됩니다. 워런 버핏의 자산 규모예요. 많이 보여드렸죠? 서른일곱까지 별 볼일 없습니다. 쉰아홉까지 많이 늘긴 했지만 큰 차이 없어요. 하지만 이때부터 급격하게 자산이 증식이 돼요. 복리로 늘어났기 때문이죠. 복리에 투자하는 자산, 주식에 투자를 했고 그 수익률이 안정적으로 꾸준히 나왔기 때문이에요. 구글 차트를 볼까요? 이천오 년부터 현재까지 마찬가지로 복리 그래프처럼 급격하게 상승을 합니다. 물론 이거를 로그 차트로 보게 되면은 모양은 좀 달라지긴 해요. 하지만 구글의 자산, 기업 가치, 기업 실적이 누적되고 기술 발전이 이어짐에 따라서 복리의 수익을 안겨준다는 거예요. 대표적인 복리 투자의 하나가 주식 투자죠. 이런 식으로 나한테 돈을 굴릴 실력만 있다, 능력만 있다. 그럼 지금의 십만 원, 미래의 백만 원이 되고 천만 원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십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 가능할까요? 지금 내 선택, 여러분이 하고 있는 작은 선택, 만 원, 이만 원, 십만 원, 그 소비가 가지는 미래 가치를 항상 생각하자는 거예요. 아까 보셨듯이 십만 원이 복리 투자로 이어졌을 때 억이 되고 십억이 되고 경이 되고 해가 됐던 것처럼 그런 미래 가치를 생각하자는 거예요. 기회비용을 항상 생각해보자. 그리고 적은 수익이라도 꾸준히 낼 수만 있다면 수익은 엄청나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나치게 공격적으로 하거나 투기적인 투자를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안정적으로 내 실력만 쌓아가자는 거죠. 그리고 반드시 복리로 굴리자. 그러기 위해선 최대한 빨리 시작하고 최대한 길게 투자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말씀드렸던 원금 보전하는 거, 원금 잃으면 안 돼요. 그리고 수익금을 재투자하는 거, 수익금 빼서 딴 데 쓰지 말자는 겁니다. 또 장기간 투자하자는 거예요. 좁쌀 한 톨로 장가든 총각, 이 동화 아시죠? 좁쌀을 가지고 여행을 떠납니다. 한 청년이 어떤 마을에 묵었는데 그 좁쌀을 쥐가 먹어치우죠. 그래서 그 청년은 좁쌀 대신에 쥐를 받아서 다시 길을 떠나요. 또다시 신세를 지고 하루를 묵는데 그 쥐를 그 다음날 보니까 고양이가 잡아먹었죠. 청년은 쥐 대신 고양이를 받아서 갑니다. 또 다음날 다른 주막에서 그 고양이를 당나귀가 뒷발로 차서 죽여버려요. 주인은 고양이 대신 당나귀를 주죠. 그렇게 그 당나귀는 다시 소로 바뀌고 그 소는 다시 부잣집 예쁜 딸과 결혼할 수 있는 결혼까지 이어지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복리 투자죠. 좁쌀로 장가간 이 청년처럼 우리도 그렇게 투자를 하자는 거예요. 우리가 갖고 있는 시간과 돈은 정말 정말 유한합니다. 그리고 누구에게나 공평해요. 이 소중한 돈과 시간을 가치 있게 사용할 수 있는 상승효과TV 가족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늦더위 그리고 환절기 건강 조심하시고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